우리는 보통 영토 분쟁을 이야기할 때 일본을 떠올리고는 합니다. 하지만 중국 역시도 일본 못지않게 대한민국의 영토를 탐내고 있는 국가인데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당나라 역사를 기록한 당서의 개정판인 신당서의 고구려 열전에는 고구려 침공전에 당태종이 장안성 원로들을 모아놓고 만주는 옛날에 중국 땅이었다는 연설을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당나라 태종이 고구려를 침략하기 전 태종은 요동은 중국 땅이라는 자국 백성들의 역사 인식을 명분 삼아 고구려 침공을 단행하고자 한 것으로 현재까지도 간도는 중국의 영토로 편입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눈뜨고 코베인 것입니다. 최근에 불고 있는 역사 분쟁 또한 중국 정부와 학계가 추동하는 움직임과 무관하지 않아 보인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원성을 샀던 동북공정은 2007년 2월에 공식 종료됐지만 그것과 관계없이 한국 고대사를 자국 역사에 편입하려는 노력이 중국 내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치고 한복이고 모두 자신들의 것이라고 우기는 행위 또한 이와 무관치 않다는 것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아지다 보니 이런 중국의 역사 왜곡 움직임에 맞서 잘못된 역사를 바로잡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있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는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혹시 샤오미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 계신가요? 중국의 대표적인 스마트폰 기업 샤오미에서 최근 배경화면에 한복을 중국 문화로 묘사한 이미지가 올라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샤오미의 스마트폰 배경화면 스토어 속 한복을 입은 남녀 그림이 캡처돼 올라왔는데 해당 이미지의 설명이 추석 전통 한복인 반면 제목은 중국 문화로 돼 있어 샤오미의 이 같은 행위가 중국의 한복 공정이 아니냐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샤오미 측은 테마 스토어에 잘못 분류된 테마 설명이 수정되었다. 혼란을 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앞으로 콘텐츠 검토 과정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겠다고 밝혔지만 중국의 역사 왜곡에 질려버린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불매운동 조짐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김치 한복에 이어 갓도 명나라 것이라는 신박한 주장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주지훈 주연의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에 나오는 조선시대 갓을 보고 중국인들은 저것도 우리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의 억지 주장은 정신 나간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시인이자 독립운동가 윤동주가 조선족이라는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검색 사이트 바이두에서 윤동주를 검색하면 국적은 중국이고 민족은 조선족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린성 옌벤 조선족 자치주 룽징 마을에 있는 윤동주 생가 입구 표지석에도 중국 조선족 애국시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윤동주 생가 입구의 표지석은 2012년 세워질 때부터 논란이 됐지만 환구시보 등 중국 매체들은 윤동주 같은 역사적 인물은 국적을 결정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 양국 전문가가 판단해야 할 문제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윤동주 시인이 중국에서 태어났고 그가 태어났을 때 일제가 한국을 점령 중인 상태였으며 윤동주 본인이 국적에 대한 명확한 정의를 내리지 않았으니 조선족이라는 주장을 늘어놨습니다. 우리 정부는 윤동주의 국적 표기 문제를 놓고 중국에 시정을 요구하고 있지만 중국은 역사적 사실과 한국의 정서를 감안해 종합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말만 하고 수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가 나서 윤동주 시인과 갓 지키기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반크는 중국의 왜곡을 패러디하는 디지털 포스터를 만들고 글로벌 청원을 올리는 등 문화 왜곡을 바로잡는 캠페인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고구려 역사를 중국의 역사로 왜곡해서 전세계에 홍보하는 중국 동북공정이 이제 한국의 연예인, 김치, 한복, 갓 등 문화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다. 중국의 패권주의를 국제사회에 알려 동아시아 평화를 만들어 나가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이런 반크의 따끔한 경고를 듣고 반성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중국은 오히려 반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는 중국의 시비를 걸려고 하는 한국의 반크는 어디서 온 것인가 라는 제목의 온라인판 기사를 통해 관련 문제를 적극 제기해온 시민단체 반크와 서경덕 성신여자대학교 교수 등을 직접 거론하며 거세게 비난했습니다. 환구시보는 지난해 말 한중 민간을 중심으로 발생한 김치 기원 논쟁과 관련 사건을 도발한 것이 반크이며 아직도 세계 최대 청원 사이트에서 중국이 한국 문화를 훔치고 있다고 항의하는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사이버 외교사절단으로 불리는 반크의 설립과 운영, 활동, 정부 및 각종 단체의 지원 등에 대해 상당 분량을 할애해 설명하며 반크의 주장이 일부 한국 청년층의 역사 문화적 인식을 대표하지만 과거 일본 우익의 역사 왜곡에 항의할 때보다 중국 문제에 있어서 거칠고 경솔하다면서 한국 사회 내 중국에 대한 많은 편견을 끌어모은다고 비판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뜻밖의 지원군이 나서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영국의 영화배우 기네스 펠트로인데요. 헐리우드 배우 기네스 펠트로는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감염됐다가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약간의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지만 김치 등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으며 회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요즘 요리를 많이 했는데 일본은 정말 맛있었다. 특히 그중에 무설탕 김치, 무김치를 발견했는데 놀라웠다고 했습니다. 기네스 펠트로는 그간 미국 잡지 등에 김치를 넣은 요리법을 소개하거나 유튜브로 비빔밥을 만드는 영상을 올리는 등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헐리우드 스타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복과 설날 지키기에 나선 미국의 유명 래퍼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새해 인사 영상을 전한 24K 골든은 한복을 입고 한국에 있는 밀리언 힙합 팬들 안녕, 24K 골든이 왔어.
다들 내 음악 많이 사랑해주고 응원해줘서 고마워 라며 한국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해피 설날이라며 한국말로 설날을 또박또박 발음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24K 골드는 무드라는 곡으로 빌보드 핫백에서 차트 1위를 7번이나 차지한 뮤지션으로 국내 팬들에게는 순금이라는 애칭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글로벌 인플루언서들 또한 대한민국 전통의상 한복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면서 동시에 비양심적인 중국의 문화 훔치기를 저지하고 나섰는데요. 인플루언서 글로벌 협동조합은 다국적 글로벌 인플루언서들과 함께 한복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유튜브와 SNS 등으로 전세계 수천만 구독자와 소통해온 글로벌 인플루언서들은 한복 캠페인을 통해 한복의 아름다움을 선보이면서 대한민국의 전통 의상임을 세계에 분명하게 알린다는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높아진 위상은 중국의 역사 훔치기뿐 아니라 위안부 사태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영화 아바타와 어벤져스의 배우 조 셀다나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 뉴스에 분노한 사실 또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조 셀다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위안부 할머니가 눈물을 훔치는 사진을 올리며 이 위안부 피해자는 일본의 사과를 요구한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는 지금까지 할 수 있는 것을 모두 했지만 일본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에 회부해달라고 호소했고, 이를 본 조 셀다나는 Say sorry라는 굵고 짧은 메시지를 덧붙이며 일본의 역사 왜곡에 따끔한 일침을 놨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페페TV Conclusion. 중국이 위구르, 홍콩, 대만에 이어 결국 한국에까지 탐욕스러운 손길을 뻗고 있습니다. 과거 간도는 대한제국의 땅이었고 영국의 고지도 등에서도 간도를 옛 조선의 영토로 표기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간도는 중국의 영토가 되어버렸습니다. 중국에서는 역사 왜곡을 시작으로 점차 영토까지 차지하려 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시는 아픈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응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문재인 대통령이 11월 말에서 오는 12월 초 주요 부처 장관 4명을 바꾸는 1차 개각을 단행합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예상치 못한 인물도 함께 교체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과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의 교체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논란거리는 나머지 2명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입니다. 20번이 넘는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음에도 무서운 속도로 치솟은 부동산. 통계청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대한민국의 주택가격은 2011년 이후 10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상승했습니다. 잠원동 신반포 16차는 어느덧 평당 1억 원에 근접해 있고 3년 전 14억에 거래됐던 반포 힐스테이트는 10억 넘게 오른 25억 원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서울뿐만이 아닙니다. 대전의 크로버 아파트는 지난해까지만 해도 6억 원대에서 거래가 됐는데 현재 최고 가격은 18억 원, 1년 만에 2배 이상 올랐습니다. 집값이 도저히 잡힐 기미를 보이지 않자 여당인 민주당에서조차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LH 등과 협의하면 충분히 물량을 확보할 여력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김현미 장관이 관료들의 말만 듣고 발빠른 대응을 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토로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의 교체보다 더 뜨거운 이슈는 바로 강경화 외교부 장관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 가도 압도하는 카리스마와 뛰어난 영어 실력으로 한국의 자랑으로 여겨졌던 강경화 장관이기 때문에 더더욱 충격적인데요. 강경화 장관은 최근 외교부와 TVN이 함께 진행한 글로벌 혁신을 위한 미래대화 포럼에서 진행한 대담에서 여성 첫 외교부 장관이라는 막중한 자리에서 기를 쓰고 다하고 있지만 간혹 여성이기 때문에 이런가 하는 걸 느낄 때가 있다. 남성 위주 기득권 문화 속에서 내가 과연 받아들여지고 있나 하는 질문을 스스로 할 때가 없지 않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냥 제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밤에 잘 때 오늘 할 일을 다 했나 편한 답을 할 수 있으면 편히 자고 그 다음 날을 대비한다 전했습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이렇게 답답함을 토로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외교부의 기강해이. 지난 2017년 11월 외교관 김 씨가 주 뉴질랜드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뉴질랜드 현지인 직원을 성희롱한 사실이 밝혀졌고 결국 윈스턴 피터스 뉴질랜드 부총리 겸 외교부 장관이 현지 방송 프로그램에 직접 출연해 뉴질랜드에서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는 한국 외교관을 뉴질랜드에 들어와서 경찰 조사를 받아라. 우리는 양국 외교부 최고위급에서 이 문제를 제기해왔다. 혐의를 받는 범죄는 한국에서 일어난 범죄가 아니라 뉴질랜드에서 일어난 범죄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직 외교관의 한미 정상회담 통화 내용을 유출한 사건까지 터지자 강경화 장관은 성비위 기강회의와 관련해 국회에 올 때마다 의원님이 끊임없이 지적하고 있고 여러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데 대해서는 장관인 제가 어떻게 한계라든가 리더십의 한계를 느끼고 있다 전했습니다. 강경화 장관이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는 두 번째 이유는 자신을 둘러싼 패싱 문제입니다. 지난달 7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국정감사에서 해양수산부 소속 어업지도원이 북한군에 의해 피살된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관계 장관회의에 참석하지 못하는 등 사실상 패신당했다는 논란이 커지자 강경화 장관은 저도 회의 개최 통보를 받지 못한 데 대해 문제의식을 느끼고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회에서 문제를 제기했다 발언했습니다.
그동안 강경화 장관의 이력은 너무나도 화려합니다. 이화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연세대에서 정치외교학 학사학위를 취득한 그녀는 미국 매사추세츠 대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학 박사학위를 수료한 뒤 KBS 영어방송 PD 겸 아나운서로 취직했습니다. 1976년 KBS 국제방송 라디오 코리아 영어반 PD를 맡았고 1985년에는 KBS 뉴스 음성 다중 담당 캐스터로 활동했습니다. 하지만 다음에 KBS를 퇴사하고 프리랜서 선언을 한 뒤 1990년 3급에 해당하는 국회의장 섭외 비서관으로 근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대한민국 외교부 외교안보연구원 미주연구관을 거쳐 외교통상부 장관 보좌관, 유엔 사무총장 당선자, 인수팀장, 유엔 정책특별보좌관까지 맡은 뒤 제38대 외교부 장관으로 임명됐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외교부 장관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됐습니다. 강경화 장관 특유의 카리스마 넘치는 말투와 완벽에 가까운 정보 전달력으로 외국인들도 그녀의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 영국 공영방송 BBC와의 인터뷰에서 강경화 장관이 차분한 어조로 명확하게 한국의 방역 시스템에 대해 설명하자 영국의 네티즌들은 강경화 장관이 영국의 총리였으면 좋겠다 라는 반응까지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려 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 단독 보도에 따르면 강경화 장관을 잇는 차기 외교부 장관으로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이 물망에 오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주당 핵심 관계자는 최근 미국의 새로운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강경화 장관이 당분간은 장관직을 계속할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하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유명희 본부장의 외교부 장관 파격 발탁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밝혔습니다. WTO 사무총장 최종 결과 발표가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는 가운데 사퇴는 1단계, 2단계에서 그 다음 단계에 진출할 후보를 결정할 때 하는 것이고 3단계에선 최종 후보를 대상으로 의견 일치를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라며 아직 끝난 것이 아님을 시사한 유명희 본부장은 최근 KBS1 라디오 김경래의 최강시사에 출연해 일각에서는 나이지리아의 오콘조 이웰라 후보와 표 차이가 크게 나는 만큼 유명희 본부장의 사퇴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다 라는 진행자의 언급에 실제 표 차이는 비공개로 진행되며 지금까지 WTO 의장단에서 표 차이를 공개하거나 말한 적이 없다. 언론 보도를 통해 나온 표 차이는 공신력 있는 근거가 아닌 만큼 제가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유명희 본부장이 WTO 사무총장이 되지 않더라도 서울경제 단독 보도대로 외교부 장관으로 임명된다면 일본에게는 더 큰 위협입니다. 오히려 유명희 본부장이 WTO 사무총장을 맡게 되면 전 세계의 모든 무역 규제들을 철폐하거나 줄여나가며 궁극적으로 세계 단일 경제 블록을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모든 국가의 공정한 이득을 위해 일해야 하지만 대한민국의 외교부 장관으로 임명될 경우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외교부 장관은 대한민국 외교부의 수장으로서 대한민국의 외교와 국제경제협력 외교, 국제관계 업무, 국제협정, 재외국민의 보호 및 지원 등 오로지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유명희 본부장이 외교부 장관이 되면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미국과의 관계입니다. 한미 FTA 개정으로 한국의 유명희 본부장을 만난 미국 무역대표부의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대표는 유 본부장의 협상 능력에 반해버린 나머지 나와 함께 일해보지 않을래요? 라는 농담을 건넬 정도였습니다. 반면 로버트 라이트하이저는 일본에 매우 공격적입니다. 미국의 자동차 수출을 통해 천문학적인 수익을 챙겨가는 일본을 무릎 꿇게 만든 최초의 인물이 바로 로버트 라이트하이저인데요. 아베 전 일본 총리가 미국을 찾아 일본산 자동차 관세를 낮추려 시도하자 자동차 관세에 대해 논의하고 싶어하는 것은 일본의 야심이다 라며 아베의 희망을 한순간에 꺾어버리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번 WTO 사무총장 선거에서 유럽, 중국, 일본 등 상당수의 국가들이 모두 나이지리아의 응고지 오콘조 이웰라 후보를 선택했음에도 미국 무역대표부의 로버트 라이트하이저는 유명희 후보를 지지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는 성명을 통해 미국은 WTO의 다음 사무총장으로 한국의 유명희 본부장이 선출되는 것을 지지한다. 유 본부장은 성공적인 통상협상가와 무역정책 입안자로서 25년간 뛰어난 능력을 보여준 진정한 통상 전문가다. 이 조직의 효과적인 지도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기량을 갖췄다. 지금 WTO와 국제통상은 매우 어려운 시기다. 25년간 다자간 관세 협상이 없었고 분쟁 해결 체계가 통제 불능이며 기본적인 투명성의 의무를 지키는 회원국이 너무 적다. WTO는 중대한 개혁이 매우 필요하다. 현장에서 직접 해본 경험이 있는 누군가가 이끌어야 한다. 전했습니다. 또한 WTO에서 제기된 한일 간 국제소송전에서 일본을 상대로 6전 전승을 거둔 인물이 바로 유명희 본부장입니다. 이순신의 부활이라는 별명까지 얻은 유명희 본부장이 외교부 장관에 임명된다면 앞으로 한미일 관계에서 일본이